할렐루야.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버지의 전에 이렇게 많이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멘.
하나님, 귀가 열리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귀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심령도 열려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깊게 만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아버지 하나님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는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각인되어져서 평생토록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이 딸 위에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주의 종이 안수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모든 이 자녀를 묶고 있는 어둠의 영들은 떠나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 자녀를 깨끗하게 씻기셔서 하나님만 찬양하며 영광 누리는 귀하고 축복된 딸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나님의 자녀를 붙들고 있는 더럽고 악한 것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 딸 위에 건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 하나님이 이 딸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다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네.